I was wrong, I was wrong. 모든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어서와 OST에 참여하게 된 에이프릴 진솔입니다. 저희 단체 컴백 준비에 힘쓰고 있고요. 개인 스케줄에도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너무 기뻤고요. 따뜻한 분위기의 감성을 가득 담은 노래를 한 번 더 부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기회가 주어져가지고 너무너무 즐겁게 생각하고 열심히 했습니다. 저는 목소리 톤 자체가 무겁거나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톤 자체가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편하게 즐기실 수 있다는 게 가장 장점인데요. 그거를 살려서 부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I Was Wrong은 유니크하고 서정적인 발라드 곡으로 주인공들의 내면을 담담하고 먹먹하게 표현해낸 곡입니다. 짧게 불러드리자면 I was wrong, I was wrong 모든 순간들이 편하게 맞춰주시려고 해주시고 감정을 좀 잘 이끌어낼 수 있게끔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편하게 즐겁게 했습니다. 꿀팁이랄 것까지는 없고요. 제가 목이 굉장히 자주 잠겨있는 상태라서 물로 가글을 하면서 목을 자주 풀어주는 편입니다. 안녕하세요, 팬분들. 컴백도 그렇고 조금 길어져가지고 기다리기 많이 힘드셨을 텐데 제 OST도 나오고 여러분들 곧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드라마도 보고 제 OST도 들으시면서 덜 지루하게 기다리셨으면 좋겠고 시기가 시기인 만큼 건강관리에 조금 더 힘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해요. 이번에 좋은 기회를 노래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앞으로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저 진솔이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모든 순간들이.